총선을 앞두고 선거제 개편도 문제지만 지역 정치권도 혼란의 연속이었습니다. 지방선거 후 기초의회 의장 자리를 두고 탈당에 이어 여야 싸움이 계속됐는데요. 대표적인 사례를 강혜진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아니 의장님, 아니 정회를 맘대로 하면 어떡해요?
지난해 칠월부터 올해까지 서울의 일부 기초의회가 의장 선거로 시끄러웠습니다. 대표적인 사례가 종로와 중구의회입니다. 종로구의회는 민주당 출신의 라도균 의원이 당내 의장 후보에서 밀려나자 탈당 즉시 국민의힘으로 입당했습니다. 지역구 주민은 물론 민주당 의원들의 반발이 거센 가운데 민주당 의원 다섯 명 전원은 불참했고 국민의힘 소속 의원 여섯 명만 선거를 치러 의장단과 각 상임위원장을 맡았습니다. 결국 민주당 소속 의원들은 의장 직무정지 가처분 소송을 제기했고 행정법원이 이를 받아들여 의장단과 상임위원장 모두 무효 판결이 났습니다. 그런데도 구 대 종로구의회는 양당의 타협은 뒤로 한 채 일 년 넘게 파행이 지속됐습니다. 다시 의장 선거를 치르는 과정 역시 국민의힘 소속 여섯 명만 참여해 라도균 의장이 재선출됐습니다. 민주당 소속 의원들은 다시 행정법원에 의장 무효 판결 소송을 제기한 끝에 종로구의회 국민의힘 소속 의원들은 두 차례 법원의 무효 판결을 받았습니다. 그 사이 종로구는 주민들에게 필요한 복지 조례안을 포함해 추경 예산 편성도 못했습니다. 지난 십일월 구의회 정상화를 위한 의장 선출이 진행됐고 라도균 의원이 다시 의장이 됐지만 기초의회 무용론의 대표 사례가 됐습니다.
종로구의 사무국이 민주당과 협작해서 일을 진행하면 되겠습니까? 지금까지 우리 의 사무국은 이래왔다는 것이 오늘로서 여실히 증명됐습니다. 저는 원칙과 철저하게 여러분들의 구의원 특혜를 과감하게 철폐할 겁니다.
중구의회는 의장 자리를 놓고 같은 당 의원 간의 싸움이 지속됐습니다. 당초 다섯 명인 국민의힘 의원 가운데 소재권 의원이 의장 후보로 거론됐는데 같은 당의 길기영 의원이 민주당의 힘을 실어 의장에 선출되자 나머지 네 명의 의원이 의장 선거 무효 확인 소송을 법원에 제기했습니다. 선거 과정에서 국민의힘 소속 의원 세 명이 거듭 정회를 요청했고 민주당 의원들이 의장석을 점거하다 결국 출석 의원 과반수로 길기영 의원이 의장이 됐습니다. 그러나 법원은 해당 소송 내용을 기각했고 국민의힘 서울시당 윤리위원회까지 회부된 길기영 의장은 당에서 제명됐습니다. 이 과정을 거친 중구의회는 무소속의 길기영 의장과 국민의힘 의원 간의 갈등이 계속됐습니다.
구청장과의 대립관계는 의장의 인사권 독립 문제를 시작으로 예산심의 의결까지 각을 세우고 있습니다.
어, 어, 청으로 이제 넘어오면은.
사실은 의회의 의결권을 겁박하고 무력화를 시도하는 이런 단행이지 않습니까? 예, 저희 구에 대한 예를 조그맣게 드리면은 제이의회에 대한 이유가 명분이 하나도 없어요. 집행과 의회에 대한 고유 권한을 서로가 존중해줘야 되는 부분인데 그걸 무시하는 어, 집행부의 처사다.
구대 전반기 의장이 되겠다고 탈당과 동시에 양당 갈등이 지속된 기초의회. 전반기 이 년 임기 가운데 절반 이상이 정당 싸움으로 이어졌습니다. B tv 뉴스 강혜진입니다.
비티비 뉴스를 더 많이 보고 싶으시다면 여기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추천 영상도 누르면 바로 재생됩니다. 또 다양한 서울 소식을 보고 싶으시다면 휴대폰에서 가지 앱을 다운로드해보세요. 저희 비티비 뉴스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